하나님이 어 이제 예배드리고 어떤 기도를 할 때 어떤 사람의 예배는 받으시고 어떤 사람의 기도는 받지만 어떤 사람의 기도나 예배를 거절해버리고 아주 불편하게 여기는 기도와 예배의 태도가 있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예배를 같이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한 사람의 기도는 rejection, reject 돼버렸어요. 거절됐어요. 그리고 한 사람의 기도는 받아들여졌습니다. 응? 여기서 누구 인물이 두, 두 인물이 나오는데 누구 누구 나오죠? 하나는 바자로 시작되는데 바리새인. 그리고 또 한 명은 세자로 시작돼. 세리. 옆에 아주 가까운 사람도 세리가 있죠. 할 때. <laughs> 자, 자, 근데 이, 나는 어느 쪽의 사람인지를 좀 보면 좋겠어요. 나는 어느 쪽에 있는지, 세리 쪽에 있는지 아니면 바리새인 쪽에 있는지. 여러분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이 뭐냐면 이제 거절당하는 거, 거절. 그러니까 나 이거 빌려줄래? 그러면 싫어 딱 하는 거. 예수님도 이제 그 가나안 여인이 왔을 때 그 여인의 아이가 아팠을 때 거절하거든요. 그 여인의 마음을 되게 아프게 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우리가 인간 삶에서 제일 힘든 건, 아, 저 사람이 날 거부하고 나를 왕따시키고 나를 거절해버리는 게 가장 힘든 일인데, 오늘 직장에서 학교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이런 거절당하는 정도가 아니라 오늘 누구와 누가 거절했냐면 어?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우리 청년, 우리 집사들, 누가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나 너 네가 기도하는 거 너무 싫어, 이렇게 딱 거절하는 그 상황이 오늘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가까이 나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하나님이 정말 너의 예배를 너무 기뻐하는 그러한 그 태도가 중요한데, 오늘 이 두, 두 사람의 예배 중에 한 사람의 기도는 거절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외면하는 기도, 하나님이 거절하는 예배는 어떤, 어떤 마음일까요? 보면 여러분 오늘, 오늘 비유 내용을 보면 바리새인과 세리가 나오는데, 세리는 바리새인은 정말 자기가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아무런 잘못이 없음을 말하지만, 세리는 하나님을 멀리 이렇게 떨어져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고백을 하거든요. 근데 바리새인의 기도를 볼 때 하나님께 왜 외면, 외면당했을까? 우리가 한번, 한번 살펴봐야 돼. 왜냐면 단순히 잘못된 내용을 가지고 기도의 내용이 잘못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거절한 것은 아니에요. 왜냐면 오늘 기도의 내용을 보십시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자신이 죄를 많이 짓는 다른 사람들보다 죄를 짓지 않았어요. 우리보다 더 좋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금식 기도하고 또 십일조까지 하는 사람이에요. 십일조. 십일조도 안 하고 금식 기도도 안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럼 얼마나 훌륭합니까? 근데 바리새인의 기도가 거절당한 것은 그 기도의 내용 때문이라 보다는 하나님 앞에 바리새인의 마음의 자세가 심히 왜곡되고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겁니다. 따라서 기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들고 나아가는 기도 제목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냐는 거죠. 그, 그가 하나님 앞, 바리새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의 자세는 어떤 자세였냐면 하나님 앞에 자기를 자랑하는 거였어요. 자기를 자랑. 뭘 자랑했을까? 뭘? 바리새인이 뭘 자랑했을까? 도덕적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십일조도 잘하고 헌금도 잘하고 돈, 부모님이 돈 준 돈을 다 모아서 하나님께 헌금하는 아주 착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바리새인이 바리새인이 잘못된 그 하나님의 거절됐던 뭘 자랑해 뭘 자랑했냐면 자신의 종교성을 되게 자랑했어요. 나는 일회에 두 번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도 내고, 정말 바리새인의 마음속엔 감사하고 금식하고 주일도 잘 지키면 나는 요 정도면 하나님이 복 주셔야 돼. 이 정도면 하나님이 나 축복해야 돼. 이런, 이런 그리스도인이 어딨어? 예배 철저하게 드리고 헌금 생활 철저하게 하고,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도, 도덕적으로도 정말 깨끗한데 나는 하나님의 복 받아야 돼 라고 말하는. 근데 객관적으로 볼 때는 우리는 이 정도도 안 될 수, 예배 태도 엉망이지. 많이 예를 들어서 헌금 생활 엉망일 수도 있죠. 또 도덕적으로도 남몰래, 남몰래 잘못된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에 비교했을 때 우리는 많이 부족해요. 근데 오늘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러한 자세로 기도하고 예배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들의 대표적인 특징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인식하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돌아보는 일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이런 바리새인은 바리새인이 바라보는 자기가 비교하는 대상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놓고 비교해요. 여러분, 바리새인은 다른 사람과 자기를 비교하기 시작하죠. 아, 저 사람보다 내가 낫습니다. 저 세리보다 낫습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손가락질 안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바리새인이 바라본 대상은 자기 자신이었어요. 여러분, 일 절에서 보면 서서 따로 기도하여 라고 이렇게 말할, 문자, 말을 할 때 그는 이분 하나님을 부르지만 그의 눈과 그의 마음은 다른 사람들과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나 괜찮아, 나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말합니다. 나는 그래도 도둑질도 안 하고 나쁜 행동도 안 하고 형과 동생에게 나쁜 말 하지 않고 기도 생활도 잘했고 게으르지 않았고 주일을 잘 지켰고 금식했고 나는 얼마나 훌륭한가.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계속 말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오늘 성경에, 성경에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오늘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남을 멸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괜찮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자기의 수준에서 판단해 버린다는 거예요. 쟤 저리 이상해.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과 거룩한 율법의 빛 앞에 비춰진 적이 없어요. 율법의, 율법의 빛 앞에, 율법의 용도 앞에 우리의 죄가 비춰질 때 우리는 한없는 죄인과 정말 부패한 죄인에 불과하거든요. 여러분, 그 바리새인의 마음에는 자신의 죄와 허물과 경건의 슬픔. 여러분 한번, 한번 쳐보십시오. 엄마와 아빠의 마음을 슬프게 해서 울어본 사람. 엄마의 아빠의 말을 어겨서, 내가 어겨서 정말 죄송하다. 이렇게 가슴 앞, 가슴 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맨날 억울해서. 어휴, 누가 그랬어, 이거. 이거 누가 그랬어, 서로, 서로. 정말 그런 눈물은 다 봐봐요. 가짜 눈물, 가짜 눈물, 가짜 눈물, 가짜. 감정적 눈물에 불과해요. 여러분, 이 바리새인은 정말, 정말 그런 슬픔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없었죠.
여러분, 근데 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이 세리는 어땠는지 한번 볼까요? 바리새인 살펴봤죠? 이 세리를, 세리의 기도가 얼마나, 왜 세리의 기도가 얼마나 탁월했으면 세리의 기도를 하나님 받으셨을까? 여러분, 세리는 어떻게 기도했냐면, 바리새인은 사람들을 보고 막 소리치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것에 관심을 받았지만, 이 세리는 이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 멀리 섰다 그래. 멀리 서서, 멀리 서서. 이 뭐죠? 하나님 앞에 자기가 다가갈 수 없다는 거예요. 기도할 자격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없다는 거죠. 정말 너무 많은 죄를 졌고, 정말 너무 많은 부패를 저질렀고, 너무 많은 하나님 앞에서 자녀로 말할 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는 자신의 상태를 발견했어요. 이게 뭐냐면 자신의 이 죄를 다른 사람과 비교한 게 아니에요. 또 자기 자신과 비교한 게 아니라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왔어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광대한지, 얼마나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불 떨기나무에 불이 막 붙일 때, 불이, 불이 막 타오를 때 더러운 신을 벗으라 그래서 들어오려면 이건 거룩한 곳이라고. 여러분, 하늘을 우러러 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어머니, 엄마, 아빠한테 우리가 잘못을 해서 엄마, 엄마 너무 죄송해요 얼굴을 못 들어본 사람, 아니면 억울해가지고 막 눈을 막 위아래, 위아래 지켜보고 그런 경우가 많은지, 아니면 부모님께 너무 죄송해서, 이 세리가 그런 마음이야. 하나님 아버지께 너무 죄송한 거야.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거짓이 많아. 부패가 많아. 그러니까 얼굴을 들 수가 없어. 근데 하나님이 이런 얼굴을 들지 못하는 이 세리를 너무 사랑하는 거야. 이 낮은 마음, 이 죄인의 마음, 이 낮고 낮은 이 마음을 사랑하죠. 그는 자신과 다른 사람을 비교하지 않아요. 혹시 여러분 봐봐요. 여러분 가운데 아, 이 세리는 죄 많이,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고 그렇게 겸손해질 수 있지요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 인간은 아무리 약해도 자기보다 더 악한 사람을 가지고 옵니다. 인간은 너무 악해서 자기보다 더 추한 사람을 갖다 들이대면서 자신은 더 깨끗하다고 말하는 게 인간이에요. 계속 감추고 감추고 감추죠. 나 잘못 안 했어요. 제가 그랬어요. 나 잘못 안 했어. 저 사람이 그랬어요. 끝없이 끝없이 말하는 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여러분, 세리는, 근데 이 세리는 자기보다 더 악한 세리야 자기보다 더 악한 사람을 찾지 않습니다. 왜? 왜 안 찾을까? 저, 저, 저 사람이 그랬어요. 저 형이 그랬어요. 저 누나가 언니가 그랬어요. 이렇게 하지 않아. 장난? 그렇게 하지 않아. 왜? 자기가 가장 못됐으니까. 가장. 이 손가락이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이렇게 가야 돼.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야. 다시 손가락이 동생이나 형이한테 가야 될까? 아니면 나한테 가야 될까요? 나한테. 가장 나쁜 행동을 한 게 바로 나야. 쟤가 아니라. 이게 우리들이 가져야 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죠. 여러분, 그분은 그리고 이 세리는 하나님 앞에 더럽고 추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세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한번 같이 따라해봐요. 오 하나님이여, 성, 불쌍히 여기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게 이해됩니까? 너는 죄인이야 이렇게 하지 않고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했다. 이게 구원받은, 이게 구원 없는 믿음, 반대로 오늘 이신칭의가 여기서 드러나는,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 반대로 거짓으로 의롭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마지막 구절에 이신칭의가 선포되는 거예요. 그런 자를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고, 그런 자를 하나님이 다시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자녀 삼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복음이란 더럽고 추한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의롭다 하셨다는 그 선포를 경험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을 점검하기 위해서 따로 시간을 내거나 어떤 환경에 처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 지금 여기에 예배에 앉아 있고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을, 마음의 자세로 앉아 계시는지, 자, 한번 우리 친구들 봐봐요. 여러분이 어떠한 마음을 앉아 있습니까? 제가 잘못했지 이런 마음입니까? 아니면 내가 잘못, 잘못했다는 마음인가요? 이것은 성령께서 하셔야 되죠. 여러분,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때 바리새인과 같은 자세로 하나님께 접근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리와 같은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바리새인처럼 자신을 의롭다고 믿고 남을 멸시하고 남을 비교하고 남과 자기를 비교하고 자기의 우월함을 드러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이 세리처럼 비교할 대상조차 없는 그냥 하나님 앞에 낮은 마음으로 엎드려 자신의 죄와 자신의 허물을 고백하고 있는 사람인가요? 여러분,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Good news라고 말하는 복음. 복음은, 구원은 자기를 의롭다고 주장하는 사람에게는, 봐봐요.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복음은 아직은 들려지지 않은 거야. 교회 다닌다 그게 아니야. 근데 자기는 괜찮지 않고 자기는 하나님 앞에 벌레와 같고 자기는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아야 하고 자기는 하나님 앞에 죄인에 불과하다고 말하는, 진정으로 말하는 사람은 구원이 시작된 거야. 구원의 길을 걷고 있는 거야. 이게 구원이야. 그래서 이 세리는 자랑할 것이 없어서 하나님이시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죽을 때까지 놓지 않은 디모데를 쓰면서 후반기에 복음을 쓰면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미쁘다, 너무 기쁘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드려야 할 만 이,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셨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이게 죄인 중에 자기가 일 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용서를, 용서와 구원의 은혜를 얻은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 잘 봐봐요, 자신이 더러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식한 사람입니다. 이건 어린아이일 수도 어른일 수도 자기가 거룩한 하나님 앞에 도덕적으로도 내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죄인임을, 네가 잘못했을 게 아니라 내가 손가락이 나에게 나에게 열 개 손가락이 질러도 할 말이 없는 사람으로 바라보는, 그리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지금 그리스도의 의가 선포되는 거예요. 의가 덮, 덮여지는 거예요. 근데 나 괜찮아. 그러면 그리스도가 필요 없다는 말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 모두 사람들이 자, 죄를 깨달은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자신의 더러움을 보았고 하나님의 높으심 앞에 자신의 낮음을 보았죠. 그리고 그 앞에 무릎 꿇, 무릎을 꿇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은 죄인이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죄인으로 바라보았고 그 죄인에게 유일한 소망이 누구죠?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 뿐, 뿐밖에 없음을 깨달았던 사람들이 바로 오늘 세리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어떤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어요? 바리새인 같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리 같은 사람인가요? 여러분, 바리 세리 같은 사람들만이 바로 오늘 마지막 절에 뭐라고 나오죠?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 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심이라.
예, 자기를 낮출 때, 성령께서 우리를 낮출 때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를 덮으심으로 예수님의 용서가 우리에게 선포됨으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 거듭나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그 마음의 상태는, 그 하나님의 의가 덧입힌 상태는 세리와 같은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이 내 마음에 생기도록 기도해야 돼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